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저는 미국 주식 이억, 한국 주식 사천만 원 투자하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그중 미국 주식 세 배 레버리지 에프엔지유가 수익률이 가장 좋은데요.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하여 평균 단가를 낮추었기 때문이죠. 에프엔지유가 상승하여 계좌가 플러스가 된 이후부터는 매수하지 않고 보유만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하락할 때 적극적으로 매수함으로써 고점에 물리는 리스크를 최소화하여 수익을 얻곤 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환호하며 상승하고 있는 주식이 아닌 남들이 관심이 없고 많이 하락한 솔라엣지 테크놀로지에 분할 매수하여 오천만 원 매수했고 일억 수량을 목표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솔라엣지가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나 하락하여 충분히 싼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매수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계속 떨어지더니 어느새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로 오천만 원 중 이천만 원 손실나고 있습니다. 남들 같았으면 더 떨어질까봐 두려워서 잠 못 자겠지만 저는 전혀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항상 주식 투자할 때마다 제가 매수하면 떨어졌기 때문이죠. 제가 매수하고 바로 올라간 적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매수 운이 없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매수 이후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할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하락했을 때를 예상하고 대처할 계획을 세우기 때문에 하락의 변동성을 잘 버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차트와 영업이익인데요. 솔라엣지가 하락하는 이유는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했고 다음 이 분기 영업이익도 적자가 예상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적이 이렇게 안 좋은데 왜 매수하냐고요? 주식을 싸게 살려면 원래 회사에 악재가 많아야 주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안 좋을 때 매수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오히려 악재가 많다는 것은 앞으로 악재가 해결될 일만 남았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지금 영업이익이 적자라고 원래 영업이익이 흑자였던 기업이 영원히 적자일까요? 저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가 되는 것은 일시적인 현상일 것이고 결국엔 흑자 전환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신재생 에너지는 앞으로 사 차 산업인 에이아이, 반도체, 이 차 전지가 커지면 커질수록 전기 에너지도 많이 필요할 것이기 때문이죠. 지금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나 떨어졌는데 실적이 흑자 전환만 된다면 주가가 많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가 오기 전에 싼 구간에서 기회를 줄 때 많이 매수해놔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것입니다. 제 평단이 육십 달러인데요. 전 고점 근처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수익률 사백 퍼센트가 되겠지만 평단을 삼십오 달러로 낮추면 수익률이 칠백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이 말은 하락할 때 매수하여 평균 단가를 낮춘다는 이야기는 수익률 높이는 작업과 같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는 계좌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데 이쯤 되면 매수해서 평균 단가를 효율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돈이 생기는 대로 슬슬 추가 매수할 예정이에요. 주식으로 돈 버는 거 별거 없습니다. 그저 주가가 하락할 때 매수할 수 있는 습관만 있으시다면 주식으로 돈 버는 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남들이 좋다는 주식을 사지 마시고 남들이 안 좋다고 하는 주식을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